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각자도생 전주푸 인사드립니다. 한 번쯤은 언급하고 싶었던 주제입니다. 우리 물리치료에 있어서요. 물리치료사가 마사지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인식하고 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 또 제 영상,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사실 지금 구독자 수가 1000명을 훨씬 넘었는데 대부분이 물리치료사 선생님이세요. 사실 제 구독자의 층이 일반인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제를 한번 마련해 봤는데, 물리치료사로서 마사지에 대해서 얼마나 활용도를 갖고 있고 인식을 갖고 있느냐, 혹은 거꾸로 얼마나 편향적인 사고를 갖고 있느냐, 이러한 점들과 관련해서 한번 영상으로 제 생각을 한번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편향된 사고방식은 좀 피하는 게 좋다 라는 것이 제 결론이고요. 지금 이제 보여지는 그림을 보시게 되면 물리치료에는 지금 보시는 그림보다 더 훨씬 더 많은 분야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물리치료라는 범주는 단지 우리가 보여지는 핫팩 대고 전기 대고 이렇게 하는 수준의 차원이 아니죠. 정말 깊고 어떤 철학적인 근거들이 있는, 또 이것이 어떤 깊은 통찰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접근 방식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사실 현대의학이죠. 그리고 또 역사적으로 발전되어 온 또 오늘날까지 그 결과물이 이제 현대의학으로서 이렇게 이제 정립이 된 것인데요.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경우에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는 인지 협응 훈련이 더 비중이 커야 할 때가 있고, 또 통증이 또 가동성이 또 많이 확보가 되어야 될 환자에 따라서는 신경 가동술이나 마사지, 관절 가동술이 적절하게 시행이 돼야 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근육 사용과 관련을 해서도 마사지로만 했는데 치료가 안 돼요. 그 원인을 보니까 muscle firing sequence가 이제 무너져 있어요. 완전히 동원 패턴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거죠. 근육의 수축 방법이 내 몸이 제대로 훈련이 되질 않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마사지로는 해결이 안 되죠, 당연히. 적절한 타이밍에 근육이 올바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올바른 cueing, 그리고 섬세한 palpation이 필요로 한 부분이죠.
이렇게 우리가 임상에서 만날 수 있는 대부분의 환자들은요, 이렇게 5가지 영역이 적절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하려면 물리치료사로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식과 또 올바로 내 손과 또 다른 어떤 소도구들을 사용해서 이러한 방법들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만이 우리가 환자가 왔을 때 그 다양한 증상에 맞게 이러한 영역들을 골고루 섞어서 환자한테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대두되는 문제는 뭐냐면 왜 물리치료사가 마사지를 하느냐 이겁니다. 일부 이런 편향된 사고방식이 이제는 문제인 건데, 저는 왜 이것을 단정적으로 편향된 사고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이 왜 물리치료사가 마사지를 하느냐 이것이 전제가 되려면 물리치료에 마사지가 포함이 안 돼야 됩니다. 물리치료에 마사지가 포함이 안 되면 당연히 그것이 자연스럽게 성립이 되는 것이죠. 물리치료에 포함이 안 되는데 우리가 왜 마사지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물리치료에 마사지가 포함이 안 됩니까? 포함이 되죠. 왜 포함이 돼서 마사지를 하는 건데 왜 물리치료사가 마사지를 하느냐 이렇게 물으면 <laughs> 이것이 무슨 논리인가요? 자, 문제는 뭐냐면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이런 많은 영역들, 우리가 또 발전시켜야 될 능력을 갖춰야 될 부분 많은 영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월이 흘러요. 물리치료사로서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쭉 세월이 흐르고 연차가 흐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다. 그거는 문제죠. 사실 마사지를 빼놓고도 인지협응 훈련이나 관절가동술 또는 올바른 근육 훈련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통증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마사지보다 상위 개념이냐? 그것은 아니에요. 모두가 동일 선상에서 출발을 하는 개념들입니다. 사실 역사와 전통으로 보면 마사지가 제일 길거든요. 마사지를 통해서 palpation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섬세한 palpation을 통해서 올바른 근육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근수축이 어느 근육부터 수축되는지 그거를 눈으로 보여줘요? 촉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인데, 그러려면 섬세한 손의 감각을 갖기 위해서는 뭐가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냐면 마사지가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마사지는 내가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에도 촉진을 잘한다? 그거는 맞지 않는 모순이죠. 네, 그렇죠? 우리가 일례로 트리거 포인트를 찾아서 해결하는 것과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사지가 유능해지지 않는데 어떻게 트리거 포인트를 찾아냅니까, 손으로? 네. 맞지 않는 개념이에요. 그것도 역시. 그러나 우리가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환자분들 중에는 이렇게 마사지를 빼고도 충분히 치료는 가능합니다. 네. 그거는 우리가 뭐 당연히 인정을 해야 되죠. 그리고 병원의 시스템상 우리 병원은 근육 사용 훈련, 그리고 관절 가동술이나 신경 가동술을 포함한 다이나믹한 방법으로 치료하는 걸 원해 한다면 패시브적인 마사지 정도는 뺄 수 있겠죠. 이렇게만 해도 치료는 가능하니까. 경험이 적어도 5년차, 6년차, 7년차, 8년차 쭉 가면서도 여전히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는 게 문제인 거라는 걸 명확히 저는 지적을 하고 싶은 겁니다. 마사지 자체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왜 물리치료사가 마사지를 하느냐 이게 아니고 연차가 어느 정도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도 마사지밖에 할 줄 모르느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마사지를 그럼 제대로 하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제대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는 분들은요 정말 마사지 퀄리티가 높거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10년차 이상이 됐는데도 여전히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는 게 문제인 것이지 마사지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환자가 왔는데 예를 들어서 뭐 impingement syndrome 가진 환자가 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어서 그 환자에게 마사지만 적용하고 끝나는 게 문제인 것이지 마사지란 개념 자체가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 특히 이제 신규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좀 많은 비중을 좀 차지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층 중에 제가 제 생각이 무조건 100% 맞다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너무 편향된 한쪽의 시각을 갖다 보면 우리가 정작 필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게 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올린 교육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신규 선생님한테 마사지 제대로 가르치려고 엄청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하루 손 느낌이 달라져서 환자들의 어떤 느껴지는 반응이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palpation도 하나하나 나아지고 palpation이 나아지니까 하나하나 본인이 palpation을 통해서 짚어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요. 또 근육 수축에 대한 촉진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다 모두 관련이 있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은 편향된 시각, 우리 물리치료사로서 마사지를 대하는 인식, 이러한 부분을 좀 올바로 정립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리치료사인데 마사지를 제대로 할 줄 몰라요. 근데 신경가동술, 관절가동술, 인지협응 훈련, 올바른 근육 사용 훈련, 이거는 잘한다고 자부를 하는데 마사지는 내가 약합니다. 이러면 물리치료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뭔가 이 그림에서도 뭔가 약간 2% 부족함이 보이시죠? 근데 더 문제는 이거예요. 내가 세월이 흘러서 10년차 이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는 거. 그래서 impingement syndrome이나 뭐 instability 불안정성이나 뭐 예를 들면 어깨로 또 예를 들었을 때 뭐 scapular dyskinesia나 아까 여기서 보신 것처럼 올바른 근육 수축을 할 수 있는 cueing을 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도 향상을 시켜서 우리가 뭐 많이 언급되는 mid lower trap에 대한 그 해당에 되는 근육만 집중적으로 근수축 시킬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은 전혀 이제 발전이 되지 않은 채 오로지 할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어가지고 증상의 어떤 구분 이런 거 없이 오로지 마사지만 할 수 있는 거, 이게 제일 문제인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마사지가 문제인 게 아니라 물리치료사로서 물리치료를 대하는 태도가 문제인 거죠. 마사지가 문제인 게 아니에요. 물리치료사로서 물리치료를 대하는 태도가 문제인 거지. 자, 여러분, 네, 두루두루 잘할 수 있는 물리치료사가 되려면 정말 뼈를 깎는 고통이 필요합니다. 여러 분야를 공부하고 그 공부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몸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결국엔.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분명히 자신 있게 자신의 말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교육이 좋으냐, 어떤 책이 좋으냐, 이런 질문 제일 많이 받거든요. 지금도 받아요. 지금도 받는데 내가 처한 환경에 어떤 환자가 더 많이 오느냐가 문제인 거지. 그리고 내 환자에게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일 것이냐가 중요한 거지. 내가 만나는 환자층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그 환자층들에게 필요한 교육이 뭐냐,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병원 컨셉이 운동을 시키는 게 주 컨셉이에요. 그러면 인지협응 훈련, 올바른 근육 사용을 할 수 있는 훈련, 이런 부분들이 주로 되는 지식과 교육을 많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겠죠. Strengthening이나 어떤 영양학과 관련된 부분도 곁들여서 공부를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그러나 병원 컨셉이 주로 통증에 국한돼 있어가지고 원장님을 비롯한 이 병원의 시스템이 약간 수동적에 가깝다. 그러면 신경가동술이나 관절 가동술 또는 마사지, 트리거 포인트를 제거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내 환경에 맞게 공부를 하는 것이지 어떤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 나 자신에게 맞추면 답이 안 나와요. 내가 만나는 환자에게 맞춰야 되는 거지. 예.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들이 열광하고 잘 팔릴 수 있게 고객의 입장에서 만들어서 팔아야 그 제품이 잘 팔리는 것처럼 우리가 만나는 환자들이 무엇이 필요한가 그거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마사지가 필요하면 마사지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물리치료사는 당연히 마사지가 뭐 아니다 이런 식으로 편향된 시각을 갖는 거는 정말 발전해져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신규 선생님 비롯해서 학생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연차가 이제 올라가는 우리 치료자 선생님들, 또 의사분들 뭐 다양하게 보시는데 이러한 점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편향된 사고방식에서 좀 벗어나는 그런 깨어있는 다양한 분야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스펙트럼을 넓혀가는 그런 시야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